요즘 미세먼지가 많아요. <laughs> 갑자기 마스크를 왜 썼냐면은 메이크업을 안 해서. <laughs> 샵에 도착했어요. 오늘 그 엘르에서 시상식 같은 거에서 제가 special MC로 가요. 베이스 하니까 그래도 이제 좀 살 것 같다. 자, 의상을 다 갈아입었고 머리만 하면 돼요. <laughs>
애기가 없네. 감사합니다. 늦었어. 늦었어요. 늦었는데 나 빨리 하고 가야 되는데 입술을 못 칠해가지고. 나 입술만 빨리 치러 가야 되는데. 네. 안녕하세요. 이따 네, 뵙죠. 네. 네네네.
늦었어. 늦었어. 늦는다고 말했어요? 아, 다행이다. 자, 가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늦었구나.
죄송합니다.
늦었구나. 뭐 찍고 있니?
<laughs> 네. <laughs> 화내셔도 돼요.
네, 아니 늦을 수 있죠. 예, 늦을 수 있죠.
아, 늦어서 죄송합니다.
예, 아니 늦을 수 있어요. 예, 더 늦어야 돼요. 또 갔다 다시 와요. 20분 정도 되시다가.
죄송합니다.
예.
일단 리딩을 하고 올게요.
아니 생방이 아닌 것 같은데요.
네.
예, 생방처럼 하네요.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special MC가 바로 저와 허경환 오빠인데 아까 잠깐 인사했죠.
죄송한데 슬레이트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제가 찍게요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촬영 들어갈게요.
뭐야? 안 눌렀나 봐. <laughs> 다시, 다시. 다시. 오늘 촬영도 잘 하고 그리고 시상식도 잘 보고 여러 셀럽분들 봐가지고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었어요. 해나의 브이로그 여기서 마칩니다. 안녕. 또 봐요. 팩하려고요. 요즘 건조해가지고 얼굴이 막 로션을 발라도 엄청 따끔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1일 1팩을 하려고 하는데 최대한 하고 있어요. 이거는 조금 있으면 막 얼굴에 뽀글뽀글뽀글뽀글 막 기포가 막 올라오거든요. 이게 유산균 발효로 만들어서 피부 진정하는데 좀 좋대요. 그래서 산소 버블이 막 좀 있으면 올라와요. 뽀글뽀글하게. 거품같이. 한 20분 정도? 무섭죠? 이럴 땐 핸드폰 게임을. 제가 자주 하는 게임이에요. 캔디크러쉬. 1708탄. <laughs> 이것만 엄청 열심히 해서 이게 아마 2500탄 정도까지 지금 나온 것 같은데 빨리 그 끝을 보고 싶어요. 유일하게 하는 핸드폰 게임. 근데 생각보다 어려워서 잘 안 깨져요. 망했어. 못 깼어요. 이거를 집요하게 해야 돼. 오! 안 돼! 못 깼어, 또. 또 못 깼어요. 봐야 돼, 이렇게. 오! 거품이 일어났죠. 거품. 징그럽다. 이렇게 거품이 일어나서 얼마나 됐지? 10분, 10분 정도 더 있을, 아, 7분 됐구나. 이걸 하고 있으면 시간이 굉장히 잘 가요. 희망이 있어! 오! 깼다! 깼다!
20분이 됐다. 끝. 이제 뭐하지? 뭐하지? 냉장고에 뭐가 많지는 않아요. 많진 않고 요거트랑 빵이랑 요거트랑 빵 정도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요거트에 저희 아버지가 받아주신 이 아사이베리를 얼려놓은 게 있어요. 그거를 손 닦았으니까 <laughs> 많이 넣고 이렇게 먹으면 좋아요. 엄마가 집에서 만든 만두를 보내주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만두를 워낙 좋아해서 사 먹는 만두보다는 부모님이 만들어주신 만두가 좋아서 2개? 3개? 3개. <laughs> 얼림 이거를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굉장히 딱딱해지거든요. 그래서 살짝 물을 좀 적셔주는 게 좋아요. 아니면 랩을 싸는 것도 괜찮고. 일단 만두가 오기 전에 아사이베리 요거트를, 왜냐면 제가 요거트를 좀 좋아하는 게 화장실을 잘 못 가거든요. 식단 관리 하다 보면 화장실 잘 못 가게 되고, 그래서 요거트를 좀 끼니마다 조금씩 먹어요. 차. 집도 치워야 되는데. 밖에 나갈 때는 밖에 나가니까 쉴 때 치워야지 하고, 집에서 쉴 때는 쉬고 싶어서 치우기 싫어가지고. <laughs> 그죠? 가고 있나 보다.
만두! 배고플 시간이 왔어요. 보통 한 10시쯤 아침을 먹고 두세 시쯤 좀 배고프고 한 5, 6시나 7시 전에 한 끼 더 먹고 한 3끼, 하루에 3끼 정도 먹어요. 근데 최대한 한 7시 전후로 다 모든 식사를 끝내려고 하죠. 미운 어리 새끼. 끝. 만두를.
저 표정은 막 그래도 그렇게 되게 비싸 보이진 않으시다 뭐 이런 느낌. 가격을 따지진 말아요. 되게 창의적이긴 하다.
김치만두예요. 혼자 사니까 거의 인스턴트를 많이 하는데, 그래서 냉장고에 보통 냉동실엔 닭가슴살 많이 채워져 있고 냉동식품은 많지는 않아요. 근데 만두 좋아해서 만두 좀 있고 빵 있고. 그냥 운동도 가야 되는데 운동은 내일 가고. 오랜만에 저의 생활을 보게 되시네요. <laughs> 집에 있으면 밥 먹고 핸드폰 게임하고 책 보고. 책도 봐요. <laughs> 아이스크림!
원래 아이스크림 한 통은, 아이고, 아이스크림은 <clears throat> 덜어서 먹어야 하지만 저는 어차피 저 혼자 먹을 거니까. 어우, 시려. 이제 뭐 하지? 할 게 없는데. <clears throat> 제가 책 보기는 하는데 최근에 이 책을 한 권을 다 읽었어요. 이거 엄청 재밌어요. 약간 그 파파고랑 게임과 인간의 그런 얘긴데 일본 애니메이션 원작 그 책이어서 되게 재밌게 읽었고 지금 두 번째 읽고 있는 게 이 책인데 지금 한 요만큼 읽었어요. 책 많이 읽으려고 하는데 잘 안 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요즘엔 일이 많지가 않아서 <clears throat> 그래도 좀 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책은 사실 한번 읽기 시작하면 좀 오랫동안 읽긴 하는데 왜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까? TV 보지 말고 책을 좀 읽을까? 안녕 여러분, hi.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 다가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아는 언니가 꽃집을 하고 있어서 거기 가서 꽃을 좀 배울까 하다가 이제 트리를 만들기로 해서 오늘 배우러 갑니다. 빨리 가서 재밌게 배워봅시다. 오늘 기분이 좋네. 꽃. <laughs> 어쨌든 운전을 해야 되니까 도착해서 만나요.
엄청 귀여워. 천사도 있어.
그러니까.
가장 중심이 되는 나무를 먼저 꽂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가장 중심은 뭘로 해요?
더글라스가 좋을 것 같아요.
이거요?
네.
아.
가장 중심이 되는 나무가 좀 이뻤으면 좋겠어요.
그래요?
얘 안 예뻐요? <laughs> 눈썰미가 없나? 아니, 이걸 가운데 할래.
네, 가운데다 놓고 양쪽으로 비슷한 크기의 더글라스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네. 중심이 잡혔어.
근데 향은 진짜 좋은 것 같아. 마음이 편해지는 향.
맞아요, 좋죠. 나무가 <laughs> 맛있는 냄새.
맛있는 냄새 나.
예뻐요. 잘하고 계세요.
괜찮아요?
네.
<laughs>
<laughs>
이 주위를 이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기는 어떻게 모르겠어.
얘 왜 여기 들어가 있죠? 얘 너무, 얘 말고 다른 애 넣어주세요. 예쁜 애로. <laughs> 제가 더글라스 딴 걸로 더 드릴게요.
언니, 난 소질이 없나 봐.
왜 이렇게 푹 집어넣었어요? <laughs> 그만 집어넣어도 되겠다 싶었는데 계속 집어넣으시더라고요. <laughs>
하도 그래 구멍이 많이 뚫렸어. 껐다 껐다 해가지고.
네. 여기 가운데다가 네.
그러니까 이거. 저 다 채운 것 같아요.
와.
채웠죠?
와, 예뻐요. 너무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
오.
너무 잘했어요.
아, 됐다 됐다. 이거 이제 하면 돼요?
전부 드릴게요. 불 켜고 둘러주세요.
네. 아, 이게 맘대로 되지 않네.
그죠?
안 둘러져.
내 말이.
제 말이 맞죠?
이거 어떻게 둘러요?
<laughs>
다 했어요. 예쁘죠?
너무 예쁘다!
Good, good, good.
진짜 너무 예뻐요.
오!
너무 잘했어요.
좋아, 좋아.
너무 잘했어요.
Good.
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
진짜 예쁘다.
정말 메리 크리스마스네요. <laughs>
완성! 이렇게 저희 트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예쁘죠? 집에 가서 예쁘게 장식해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난 또 나중에 봐요. 안녕. 굿밤.